이제 그러면 자, 이제 요 얘기가 됐잖아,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스마하고 이제 다른 또 이제 각도로 가자. 자, 듣고. 요런 이제 준동사가 이렇게 있는데 공통적으로 동사 성격이 남았다 그래가지고 참 같은 얘기를 바꿔가면서 했었잖아, 그치? 근데 요런 준동사 중에 동명사는 어떠니 특히? 이런 준동사에서 동명사는 명사 역할이잖아. 그치? 명사 역할이라면 이제 이런 성격 있는 동명사를 이제 언제 쓴다고 그랬던 거야? 처음에? 동사의 주어 자리에다, 그죠? 또 주어 비동사 뒤에서 뭐 주격보어 자리에, 그죠? 또 타동사 뒤에서 목적어 역할, 그죠? 맞나? 근데 여기서 참 많은 문제가 나온다 그랬지, 그죠? 기억나지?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그죠? A, 불러. Admit, advise, allow, appreciate, avoid. Beware, C. Consider, D. Deny, delay, E. Enjoy, escape, F. Finish, forgive, G. Give up, M. Mind, P. Postpone, put off, permit. 세 개, 두 개. Suggest하고 involve, 그치? Ing 온다 그랬잖아. 자, 특히 요 동사 중에서 자, 동사 세 개 빼봐. 뭐, 네 개. Admit, advise, allow, permit. 바로 뒤. Ing, 목적어 뒤. to부정사. 수동이 됐을 땐 to부정사. 기억나나? Be, busy 다음에도 뭐라고? Ing. 맞나? 야, 근데 틀어. 동명사는 이제 요 틀인데, 특히 요렇게 이제 ing가 오지만 뒤에 to부정사도 오고 ing도 오는 동사들이 있다 그랬지 않았어?
그치? 금방 요거는 ing만 오는 동사였잖아. to부정사 ing 왔을 때 의미가 달라지는 동사들도 있었잖아. 그치? Go on to부정사. 중단했다 계속하는 거 go on ing. 중단 없이 계속하는 거 stop to부정사. 하기 위해서 멈추다 stop ing. 하는 것을 멈추다 try to부정사. 노력하다 try ing. 실험 삼아 뭐뭐 해보다 mean to부정사. 뭐뭇을 의도하다 mean ing. 뭐뭇을 의미하다. To 다음에 ing 오는 거 있다 그랬지? To 다음에 ing 오는 거 있다 그랬잖아. 반대하다. 아, object to나 be opposed to. 기대하다. Look forward to. 하기 위해서. With view to. 뭐뭐 하는 건 어떻습니까? What do you say to? 뭐뭇에 익숙하다. Be used to, be accustomed to. 뭐뭐 하게 됐을 때 when it comes to. 거의 뭐뭐 할 뻔하다. Come close to 다음엔 ing. 맞나? 그래서 동명사는 이렇게 이제 쓰이는 걸 얘기했어. 그치? 아까 그런 성격의 동명사 이렇게 쓰란 말이야. 자, 분사는. 아, 분사는 이제 현재 분사도 있고 과거 분사도 이렇게 있는데 요 분사가 형용사 역할 맞나? 형용사 역할은 어떤 역할이었죠? 명사가 있으면 명사 앞에서 이렇게 수식하는 역할. 근데 명사 뒤에서 수식할 때도 있지, 부속물이 걸려서. 그치? 그럼 이건 어떻게 전환할 수 있다? 부속물을 앞으로 빼내고 하이픈 분사 명사 이렇게 바꿀 수 있다 그랬잖아. 근데 이 표현하고 유사분사는 헷갈리면 안 된다 그랬지. 그지? 맞나? 근데 이 표현인지 유사분사인지는 어떻게 한다 그랬어? 여기가 동사가 쓰이면 전환된 거고 명사가 쓰이면 유사분사인 거겠지. 맞지? 또 보어, 무슨 보어? 주격 보어, 주어 동사 뒤에서 주어를 보충하는 또 목적격 보어, 주어 동사 목적어에서 목적어로 보충하는, 그치? 맞나? 그래서 분사는 이렇게 네 가지 역할을 해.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쓰이는 분사가 이제 동명사 구분을 좀 잘 해야 될 거고, 그치? 쟤랑 구분하는 거 가르쳐 줬잖아, 그치? 또 분사는 이렇게 형용사 역할도 되지만 또 무슨 역할도 했었지? 문장이 이렇게 있어. 불충분해. 보충 들어갈 필요가 있다 그랬잖아. 이때 뭐뭐가 한다 그랬지? 낱말이 하면 부사가 하고, 또 전치사 명사 형태가 하고, 또 현재 분사, 과거 분사, 분사 구문이 하고, 또 접속사, 주어 동사, 부사 절이 하고, 그치? 요때 분사 구문이라는 데서 분사가 또 쓰인다 그랬잖아. 맞나? 의미상의 주어는 주절하고 주어 같으면 안 쓰지? 다르면 쓰고, 그치? 요 분사, 현재 분사, 과거 분사 결정은 어떻게 해? 의미상의 주어가 하니 당하니 갖고 결정하지 뭐, 그죠? 맞지? 요 분사 구문을 강조하자면 뒤에다 놓자. 현재 분사일 때 as 주어 do동사, 과거 분사, as 주어 비동사 이렇게 놓고 강조하고, 그죠? 근데 분사 구문에서는 특히 부대 상황의 부사구는 어떻게 쓴다 그랬어? With 명사, 분사나 형용사나 전치사, 그치? 요 분사 결정은 명사 하면 ing, 당하면 ed, 요렇게, 그치? 맞나? 기억나나? 눈 감은 채로. With his eyes closed 이렇게, 그치? 맞나? 입 벌린 채로. With mouth open 이렇게 이제 모자 쓴 채로. With her hat on 이렇게 붙을 수도 있고, 그치? 맞지? 그래서 분사 파트에서 분사의 이제 쓰임새가 이렇게 쓰이는 걸 얘기했지, 그치? 이런 역할, 분사구문의 역할 둘로 나눴잖아, 그치? 맞지? 자, 이제 부정사 얘기해보자. 부정사는 무슨 무슨 역할이야? 명사, 형용사, 부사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역할이 되잖아. 처음에 명사 역할은 뭐였죠? 동사 앞에서 이제 주어 역할, 또 주어 타동사의 목적어 역할. 근데 이 타동사 8개 암기하라 그랬지? 불러봐.
Choose, refuse, decide, attempt, plan, fail, afford, manage. 기억나나? 또 주어 타동사 뒤에 의문사, to부정사 이렇게 쓸 수 있다 그랬잖아. 이거 언제 쓴다고? 뭐뭐 인지를 이렇게 선택적인 의미 때 쓰라 그랬잖아. 특히 주의할 건 뭐예요? 요 의문사 중에 what을 쓰는지 how 쓰는지 구분 잘해라 그랬지. What은 부정사 뒤에 목적어 없을 때, how는 목적어 있을 때. 자, 형용사적인 용법은 불러. 주어 be동사 뒤에서 to부정사, 이걸 특히 be to 용법이라 그러지 않았어? 해석은 다섯 가지가 될 수 있다 그러지 않았어? 예정, 가능, 의지, 의무, 운명 이런 걸로, 그치? 또 명사 수식. 부정사가 명사를 수식할 때 주의할 점은 요 수식받는 명사가 부정사 동사의 대상이 된 목적어야. 그러면 뒤로 넘겨보고 전자 쓰는 거 잘하라 그랬지. 그는 살 집이 있다. 불러. He has a house to live in. 이렇게 붙이는 거, 그치? 기억나나? 앉을 의자가 있다. There is a chair to sit on. 이렇게 붙이는 거, 그치? 맞나? 형용사 두 가지잖아. 그치? 자, 마지막 부사적인 용법은 뭐죠? 문장에서 주어 동사가 있을 때 이 동사를 수식하는 부정사, 그치? 근데 이 부사적인 용법은 중요한 게 관용적인 표현이 중요하다 그러지 않았어? 관용적인 표현, 하기 위하여 불러. So as to 원형, in order to 원형, so that in order may로 바꿀 수 있지? 또 so as to는 앞에 거에서 뒤에 거 하다, so that can으로 바꿀 수 있고 too to는 앞에 거에서 뒤에 거 할 수 없다. So that 주어 can't 부정으로 바꾸고 enough는 위치가 형용사 부사 어디? 뒤. 그죠? 맞나? 그래서 이렇게 쓰이는 관용적인 표현에서 머리 들어. 요걸 이용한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부정사 뒤에 반복되는 목적어 it 써, 안 써? 안 써. 절로 고치면 살리고, 그죠? 맞나? 마지막 패턴이 그거였죠, 여러분들. 이 강은 너무나 깊어서 그녀가 수영할 수 없다. 근데 it가 생략된 거 보고 to swim in, in 붙이는 거, 그죠? 맞지? 그래서 부사적인 용법에서는 주로 관용적인 표현 중심으로 쓰면 얘기해줬지, 그죠?
맞지? 얘들아, 여기 봐봐. 아, 동명사는 이렇게 쓰이는 거. 아, 분사는 이렇게 쓰이는 거. 부정사는 이렇게 쓰이는 거. 그치? 맞지? 이게 이제 동명사, 분사, 부정사의 나름대로 용법들을 이렇게 정리해줬던 거야. 그치? 이게 준동사 편이었던 거야. 어? 야, 근데 얘들아, 이제 선생님이 잘 들어야 돼. 자, 지금 있잖아. 지금은 첫 순환에는 당연히 안 되겠지. 그치? 근데 마지막 모습은 이 모습을 만들어내야 돼, 쓴 모습을. 어? 그러니까 내가 선생님이 펜 하나 딱 주는 거야. 그리고 써봐, 한번 준동사에 대해서 한번 써봐라. 그럼 아까와 같이 무슨 준동사의 동사 개념이 있다는 데에서 다 얘기해보고, 그리고 각자의 용법은 이렇게 됩니다라고 딱 쓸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그래야 실제 문제에서 이런 게 활용이 되는 거야. 내가 쓰는데 이걸 못 썼어. 그럼 이 문제 나오는 건 틀린 거예요. 아는 거하고 문제 푸는 건 다르잖아. 그치? 만약에 이 표현을 못 썼어. 어? 쓰는 중간에? 그럼 문제 못 푸는 거야. 여기서 나오면 틀리는 거야. 그래서 아, 내가 어느 편에서 내가 지금 어디에서 내가 준동사에서 어디서 부족하냐, 이게 써보면 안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처음에는 이 모습은 안 나오고 처음엔 이해하고, 두 번째는 이제 암기하면서 마지막 세 번째 모습은 이렇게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다. 응? 꼭 이 모습이 나와야 돼. 응? 됐어? 그래서 자, 요거를 이제 준동사 이제 쫙 배운 거를 자, 오늘로 이제 딱 마무리 시키고, 수요일 날은 스마고 이제 특수구문은 좀 해줄게. 2권을 가져와. 2권. 응? 2권. 2권에서 책을 가져와야 특수구문이 돼. 응? 그러니까 수요일 날 2권 가져와라. 응? 오케이. 근데 1권, 2권 다 가져와. 다. 응? 1권에서도 또 정리할 게 있으니까 다음 주 수요일 날 독해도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2권도 있어야지. 그치? 1권, 2권 다 가져와야 돼? 안 가져오면 얘들아 이게 이 책을 이제 빌려주는 게 힘이 들어. 응? 비닐이 돼 있고 막 그러잖아. 그치? 그러니까 꼭 가져와야 돼. 응? 오케이. 자, 밥 먹고 좀 이따 어휘 수업도 진행하자. 응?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